스스로 확인하기 202쪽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정답을 공개합니다. 채점을 해주세요. 자, 채점을 다 했다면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 1번입니다. 자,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죠. 자, 먼저 1번의 12각형은 n이 12가 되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공식을 적어보면 2분의 n 곱하기 n-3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n에다가 12를 대입해주면 12 곱하기 9 나누기 2가 되는 거죠. 자, 약분이 되니까 약분을 해주면 54가 된다. 자, 그 다음에 2번에 n을 구해주면 19각형이니까 19가 되고 19 곱하기 16 나누기 2 약분을 해주면 8이 되고 19 곱하기 8은 152가 된다. 자, 그 다음에 2번 보도록 할게요. 구각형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일단 n은 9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본인과 양옆에 있는 꼭지점을 제외한 n-3개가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구각형에 대입을 해보면 9 빼기 3이 돼서 6개가 되겠죠. 이게 바로 A가 된다. 자, 그 다음에 대각선을 그어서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는 n-2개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9를 대입해보면 9 빼기 2가 돼서 7개. 자, 이게 바로 B가 된다. 자, 문제에서 A 더하기 B라고 했으니까 6 더하기 7을 해주면 13이 답이 된다. 자, 문제 3번 보도록 할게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8개인 다각형의 이름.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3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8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n을 찾을 수 있겠죠? n은 바로 11이 돼서 그 다각형은 일단 11각형이라는 거 찾을 수 있습니다. 자, 11각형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n 곱하기 n-3을 2로 나눈 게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기 때문에 11을 대입해주면 11 곱하기 8 나누기 2. 자, 약분이 되니까 약분을 해주고 그러면 44가 된다.
자, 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으면 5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진다고 합니다. 자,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는 건 n-2였어요. 그랬을 때 5개가 된다고 하니까 n은 7이 된다. 그래서 칠각형을 의미하는 거겠죠? 자, 그럼 칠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7 곱하기 4 나누기 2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약분이 돼서 14가 된다. 자, 5번 보도록 할게요. 대각선의 개수가 35인 다각형을 찾는 건데요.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공식은 n 곱하기 n-3 나누기 2. 이게 바로 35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일단 양변에 2를 곱해주면 n 곱하기 n-3은 70이 된다. 자, n 곱하기 n보다 3 작은 거 두 개를 곱해서 70이 되는 수는 n이 10일 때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십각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다. 자, 마지막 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감독 7명이 다음과 같이 앉아 있는데 서로 빠짐없이 한 번씩 악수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사람을 꼭지점이라고 생각하면 칠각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빠짐없이 악수를 한다는 건 우리 대각선의 개수랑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n이 7일 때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해보면 7 곱하기 4 나누기 2가 되는데 약분이 돼서 2가 되면 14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대각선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대각선이 될 수 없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악수가 가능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칠각형의 변의 개수인 7만큼 더 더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4가 아니라 그 14에다가 7을 더한 만큼인 21회가 악수하는 횟수가 된다.